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강 목사가 생각하는 우리 미아중앙교회의 교회상은 이렇습니다. 어떤 교회를 하나님 가장 기뻐할까를 보면 부모의 입장에서 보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됩니까? 건강하지 않으면 다른 그 어떤 소원보다도 내 자녀가 건강하기를 원하죠. 맞습니다. 건강이 사실은 삶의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행복도 잃고, 건강하지 못하면 사실은 가족 전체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져요. 교회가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교회를 신앙하는, 그 교회를 통해서 신앙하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미아중앙교회는 올해는 어찌 되었든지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야 될 거룩한 영적인 부담을 사실은 저는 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첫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까를 고민하다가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를 보면서 이 초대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이구나. 그래서 오늘 초대교회를 놓고 그 초대교회를 롤모델 삼아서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흔들리는 신앙 붙들어 주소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게 되면 한 장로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장로님이 미국의 이민교회를 다니면서 22년간 교회를 이리저리 옮겨 다녔습니다. 22년간 몇 번의 교회를 옮겨 다녔냐면 108번의 교회를 옮겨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108번을 22년을 나누면 평균 1년에 5번은 교회를 옮겨 다녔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약 2달에 한 번꼴로 교회를 옮겨 다녔습니다. 장로님 나름의 이유는 있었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교회를 한 번 정하면 두 번 옮기기 어렵기 때문에 교회를 정하지 않고 이리저리 108번 교회를 옮기게 되어진 거예요. 두 번 옮기지 않기 위해서 108번을 옮겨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 하시는 말씀은 그래요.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 내가 생각하는 완전한 교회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22년간 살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어쨌든 22년간 이리저리 교회는 옮겨 다녔지만 매 주일마다 예배는 드렸죠. 문제가 될 거는 딱히 없었습니다. 다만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언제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 이분이 지병으로 소천하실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22년간 108번의 교회를 옮겨 다녔으니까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어느 교회도 자기의 교회가 없는 거예요. 누구도 장례식에 와주지 않고 누구도 집례해줄 목사님이 계시지 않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108번째 마지막 다녔던 교회의 목사님이 이 장로님을 불쌍히 여겨서 가족들의 요청에 의해서 장례를 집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상적인 교회, 완전한 교회를 가끔씩 이야기해요. 기독교를 반대하는 세상에 존재하는 안티 세력들도 교회가 좀 더 완전하고 이상적인 교회를 요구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강 목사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세상에는 흠없고 완전한 교회, 이상적인 교회 없습니다. 아무리 규모가 크고 몇천 명, 몇만 명 모인다고 해서 그 교회가 이상적인 교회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 흠이 있고 문제가 있다면 1,000명, 10,000명, 10만 명이 모이는 교회도 흠이 있고 문제가 있습니다. 만일 내가 세상에서 그러한 교회를 찾으려고 다닌다면 22년간 108개의 교회가 아니라 내가 평생을 다녀도 1008개의 교회를 다녀도 그 교회를 여러분 찾지 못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섬기고 다니고 있는 우리 미아중앙교회가 부족하고 흠도 있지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다라고 믿고 섬기는 성도가 복되고 은혜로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세상 교회, 이 교회를 구분할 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천상교회, 하나는 지상교회입니다. 천상교회는 그래요. 이미 승리한 성도들이 들어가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 교회는 승리적인 교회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완전한 교회, 이상적인 교회가 바로 그 천상교회죠. 흠도 없고 문제도 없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죠. 그런데요, 이 지상교회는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감당해 가야 하는 전투적인 교회예요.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의 교회는 악한 영적인 세력들과 싸워가야 되고 세상과 싸워가면서 교회의 거룩함을 지키고 믿음의 순결을 지켜가야 되기 때문에 터질 대로 터지고 곪을 대로 곪아 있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더 많은 흠과 상처를 교회가 지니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할 때는 목사를 보고 교회를 나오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보고 교회를 나오는 것은 더더욱 아니에요. 예수님 보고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이 신앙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지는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불평하고 비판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교회 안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분명히 있더라도 그것은 문제라기보다는 덜 추워내어야 될 곪아 터진 상처라기보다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 마태복음 16장에서 사실은 성경에서 교회라고 하는 말이 최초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 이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말씀하시느냐면 두 가지의 큰 관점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는 내가 이 반석 위에 뭘 세우신다고요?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교회는 누구의 교회예요? 내 교회예요. 예수님의 교회란 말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주님의 교회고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천주교는 아니라고 말하지만 교회의 실질적인 주인을 교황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을 읽었지만 16절에서 내어놓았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시죠. 그 천주교는 베드로가 제1대 교황이에요. 그 후로 2대, 3대, 지금의 교황까지 모든 교황들은 베드로의 천국 열쇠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교회의 주인이라고 여기고 있는 겁니다. 또 이단 중에 한국의 대표적인 이단에 통일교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그 통일교 한때 교주였던 문선명이도 자신이 교주이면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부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통일교에 다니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참 부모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기도하죠. 이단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사람을 세웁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고 사람을 봐요. 사람을 드러내죠. 사람에게 그 주권을 줍니다. 하지만 교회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믿음의 반석 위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믿음을 내어놓는 것이고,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가장 건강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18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내 교회를 세우실 것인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합니다. 세상에는 죄로 인한 저주가 있고 사탄의 유혹도 있고 여러 가지 고난과 불행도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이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하나님의 전이에요. 이 교회 안에 음부의 권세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무리 공권력이 막강하다 하더라도 교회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교회가 허락하지 않으면 교회 안으로 세상의 어떤 힘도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때문에 어떤 악한 권세도 교회에 틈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예배 자리에 악한 영혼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왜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지만 중보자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내어놓을 때 십자가를 기억하셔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이죠. 또한 여러분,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을 바라볼 때에 그를 물리치기 위해서 선포하잖아요. 악한 귀신아 물러가라고 선포해요. 그런데 그 귀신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수 있는 이유가 뭐죠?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의 이름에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그곳에 악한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할 줄 믿습니다. 때문에 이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예요. 이 예수님의 교회에 어떤 악한 권세가 틈타겠습니까? 못하지요. 제대로 되어진 교회라고 한다면 틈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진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바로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시간이 많이 갔지만 간단하게라도 그럼 어떤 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이 건강한 교회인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는 참 배우는데 열심인 교회예요.
오늘 본문 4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당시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박해와 고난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생명의 위협이 매일매일마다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 믿고 회개하고 세례받고 성령 받았던 사람들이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목숨 걸고 예수 믿으면서 끝까지 주님 붙들고 그들이 결정한 것이 있어요. 그들이 결정한 것이 뭐냐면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했습니다. 이들이 첫 번째 결정한 것은 어찌 되었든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은혜로워야 되지요. 신앙생활이 기쁘고 감사하고 날마다 새로워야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신앙생활은 1년 아니 10년, 20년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번 신앙생활하면 내가 죽을 때까지 50년, 70년 평생 예수 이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지요. 그런데 그 신앙생활에 가야 될 때 여러분들 원칙을 삼아야 돼요. 어떤 원칙? 세 가지 원칙이 있어요. 즉, 바로 알아야 되고 바로 믿어야 되고 바로 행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행해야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행할 수 있죠? 가르침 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요, 주님 오실 때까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품고 살아가야 돼요. 이 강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이단의 사상들을 가르치지 않는 이상 저와 함께 끝까지 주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건강한 교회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5대 비전이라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교회의 목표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자랑되어지는 교회예요. 그게 첫 번째 기준이 건강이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잘 배워야 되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교회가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초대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많았어요. 42절에 보게 되면, 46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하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제가 지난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주일날 밥을 먹으면 길 잃은 강아지 모양으로 한 자리에서는 밥을 잘 안 먹었잖아요. 이번 주는 이 자리, 다음 주는 저 자리, 그 다음 주는 그 다음 자리, 저는 옮겨서 밥을 먹어요. 왜냐하면 그게 사실 목사의 마음이에요.
같이 밥을 먹으면 우리는 뭐라 그래요? 식구라고 하잖아요. 식구. 강 목사는 그래요. 나하고 최소한 밥을 같이 먹어야 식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친해지려고 밥 같이 먹으러 이리저리 다니는 거예요. 제가 찾아가면 이렇게 박대하지 마시고 같이 좀 기쁘게 먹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새 가족들이 왔어요. 제가 수요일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교회의 자랑이 뭐냐면 50년 역사. 50년 역사의 자랑이 뭐냐면 끈끈한 정이에요. 더 좋게 말하면 굉장히 똘똘 뭉쳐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새로운 사람한테 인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여러분들이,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잘 반갑게 맞이해 주는 걸 서툴러 해요. 또 새로운 분이 오면 본인이 그걸 먼저 느껴요. 내가 들어갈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잖아요. 친절한 가게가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교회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예요. 새 가족이 왔을 때 자리를 양보하고 좋은 자리 내어주고 또 밥 먹으러 갈 때도 같이 밥 먹으러 가자 그러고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덜어주고 그러면서 하나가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 가족이 기존 신자가 되는 거예요. 물론 올해부터 교회 새가족부가 세워져서 이제 오후 예배 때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강구하고 임명하고 찬양대에서부터 다 이야기하겠지만 새가족들이 오면 굳이 새가족부가 아니라 하더라도 누구라도 먼저 다가가서 손잡아주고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교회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기도 나와 있지만 교회의 교제는 사실은 교회의 핵심 요소예요. 핵심 요소. 이게 빠지면 안 돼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못하는데 안디옥 교회가 가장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했어요. 선교도 최초로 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또 구제도 가장 많이 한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 터키에 세워진 교회고 시리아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지역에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집니다. 근데 이 안디옥 교회에 어떤 장점이 있냐면 터키, 즉 소아시아에 세워진 이방인 교회다 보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는 거예요. 구분하지 않고 한 교회의 성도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요. 또 나와 있는 대로 마나엔은 굉장한 부자고 시므온은 노예 출신이에요. 돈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별 없이 하나가 되어서 예배를 합니다. 또 처음 예수 믿은 사람이나 기존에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예수를 믿어서 온 사람들까지도 굉장히 하나가 되어서 힘 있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선교사를 최초로 파송하는 교회가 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교회가 하나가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서로가 서로에게 잘하셔야 돼요. 하나 되도록 교제에 힘쓰셔야 됩니다. 자, 옆에 계시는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됐습니다. 예. 정말 친하게 지내세요. 정말 친하게. 그리고 요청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예. 그런 하나가 되고 주의 사랑과 교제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에 힘쓰는 교회예요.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향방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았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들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에 집중합니다. 그 기도에 집중할 때 성령이 임하고 그 성령이 임한 결과로 120명이 초대교회의 각자의 리더가 되어서 그 120명이 3,000명, 5,000명이 모이고 흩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왜요? 기도를 통해서 영적 초음파를 내가 스캔을 쭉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영적 스캔을 쭉 하면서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질병이 있는지 쭉 스캔을 하면 기도를 통해서 내어놓으면서 말씀을 통해서 그 결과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쉬는 것은 죄라고 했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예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일할 수 있나요? 못해요. 아니, 하면 안 돼요. 그건 사교 집단입니다. 교회는 어떤 일이든 기도하고 기도가 왕성해야 되지요. 기도가 왕성해야 되잖아요. 엊그제 금요일부터 시작했지만 금요 기도회를 기존의 1시간에서 1시간 30분 늘린 것은 아무리 줄이고 줄이고 줄이도 1시간을 하니까 모자라니까 늘 1시 15분, 1시 20분 넘어가니까 아예 공식적으로 1시간 반 해놓고 마음 놓고 늘리려고 그 1시간 반으로 한 거예요. 왜? 뭐 늘리려고? 기도를 좀 늘리고 기도를 좀 편하게 하고 기도를 집중하게 하려고요. 금요일마다 기도할 때마다 시간에 쪼여가지고 기도하다가 시간 보고 기도하다가 시간 보고 하니까 기도가 집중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교회가 기도 시간 놓치면요, 그 교회 무너지는 거예요. 왕왕왕 거리는 기도의 소리가 이 교회에 울려나야 교회가 부흥하고 건강한 교회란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점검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도구예요. 내 삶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확인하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야고보서 5장 15절. 야고보서 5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뭐하시리라? 일으키시리라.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주님께서 일으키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를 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일어나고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일어나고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우리 교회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기도 안 하겠어요? 기도하죠. 금요일마다 기도의 시간이 왕성왕성 일어나야 돼요. 요즘 교회마다요, 금요기도에 사람들이 안 오니까 금요기도를 없애고 수요일 기도에 합쳐서 수요 기도의 이름으로 1시간 반 하는 교회들이 많아요. 저도 처음에 우리 미아중앙교회 와서 보니까 기도하시는 분도 없고 시간 이런저런 이유를 대셔서 아, 그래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기도해가면 갈수록 제 마음속에 드는 확신이 그거예요. 힘들고 어렵다고 다 빼버리고 다 포기해버리면 결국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뭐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기도해야 되죠? 힘들고 어려우니까요. 한국교회가 언제 부흥했어요? 편하고 좋을 때 부흥했나요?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 부흥했어요. 경제가 힘들고 군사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가 부흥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사도행전 3장에 보게 되면 초대교회 그 기도 때문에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20장에 보게 되면 기도 때문에 죽은 유두고가 일어나요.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면 초대교회의 이 능력이 우리 교회에도 나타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우리 미아중앙교회가 말씀을 배우는데도 힘쓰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충분히 섬겨주고 교제하는데도 힘쓰고 끝으로 기도하는데도 힘써서 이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나는 여기 이 초대교회와 같이 건강하고 행복한 성도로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2018년도 이제 시작이 되어졌잖아요. 어제까지의 시간은 다 지나간 일로 뒤로 하고 이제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 미아중앙교회에 여러분의 가정을 이루어 가실지 그 새 역사를 바라보면서 함께 도전하고 함께 세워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함께 찬양을 하겠습니다.